작년 시월부터 이렇게 어, 전립선암 말기였는데, 아, 이게 어떤 계기로 맨발로 걸으라 그런 책자를 통해서 요거 다 이렇게 깔아주시고 하셔서, 아, 어쩌면 내 병도 좋아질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걷기 시작했는데 하루가 다르게 세포가 살아나더라고요.
음.
불과 몇 개월, 육 개월이나 칠 개월 됐나?
음.
와, 이게 뭐야.
음.
완전 유쾌 상쾌 통쾌.
음.
이렇게, 어?
음.
아, 이게 살맛 나는구나.
음.
나를 다 살려주시.
음.
아, 이게 나만 살아가지고 안 되겠다.
음.
에?
음.
유레카! 이 기쁜 소식, 어, 많은 분들에게 자랑질 해야 되겠네.
음. 음.
맛있는 거 있으면 가족한테 먼저 알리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이 있잖아요.
이게 맨발, 어, 그래, 맨발 걷기 사, 육 개월 했는데 전립선 암.
그러니까, 예. 그걸 이제, 에, 전립선암 수치는 보통 피에스에이라고 해가지고 영에서 사가 정상인데, 제 경우는 십 년 전에 오십을 찍었어요.
음. 음. 음.
강남 세브란스 병원에서 이거 전립선암 초기 진단을 받아가지고, 그때 그 병원에 우리 딸도 의사라서 있었지만은, 야, 그렇단다, 수술해야 된단다 하니까 의사들이 발견됐다 그러면 사이즈가 어느 정도 커 있는 상태에서 발견되기 때문에 다른 데로 전이가 됐다고 보는 거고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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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서 좀 서운하긴 하지만 돌아서 생각해 보니까 맞아. 네. 아, 이거 이 세상에 병이란 건 내 생활 습관 병에 의해서 생기는 건데 내가 병속의 노예로 있어가지고 되겠느냐.
음. 음.
그래서 와서 요 맨발 걷기에 대해서 알아가지고 이렇게 해보니까, 야, 뭐 내일 당장 죽을지언정 지금 현재 내가 이 존재 자체가 유쾌 상쾌 통쾌, 그리고 다 살려주고 숨 쉬는 거 하면 뭐 심장 뛰는 거 하면 소화시키는 거 하면 내가 하는 것 같이 보이지만은 다 해주고 있잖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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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음. 음.
와, 내가 살고 있는 게 아니라 살려지고 있구나.
아, 예, 선생님 감사합니다.
증세가 없어지고.
제가 시간이, 예.
예.